Welcome to Smathers Beach, Key West, Florida. 저희 차를 여기에 바로 주차할 수 있게 돼서 beach access가 있어서요. Smathers Beach 바로 주차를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자, 여기 미러가 있죠? Parking meter. 여기서 pay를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는 하루 일과를 최대한 하기 위해서 지금 오전 8시 한 45분 정도밖에 안 됐네요. 일찍 와서 해수욕을 하려고 왔습니다. Beach access, Smathers Beach. Beach hour는 오픈 오전 7시부터 저녁 11시까지라고 지금 팻말에 써 있네요. 예, 지금 저희는 여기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가는 걸로. 시간당 5불입니다. 보통 저희가 어제 Duval Street에서도 이 parking pay를 했는데요. 시간당 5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Smathers Beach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에너자이저 조. 이 Smathers Beach는요, 키웨스트에서 가장 큰 public beach입니다. 보통 public beach에는 이 Smathers Beach and Hicks Beach 두 개가 있다 그러는데요. 예, 오, 이거 완전 저희가 전세 낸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사람도 없고요. 이거 완전 저희가 지금 아침 일찍 오니까, 와, how you like this?
I love it.
Yeah, we love it. This is all ours. There's no one. 지금 한 팀이 왔다가 지금 갔기 때문에 이거 저희가 다 전세 냈습니다. 오, 이 코코넛 떨어져 있네요. 이 위에 코코넛. 오. 자, beach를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저 앞에 보이시는 야자수 쪽 거기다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 바닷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보다는 그래도 저기 백사장 앞에 그래도 해변가 같은 데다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오, 여기 키웨스트는 또 이런 새들, wildlife. Hannah, look at this. Oh, it's got the fish. It's got the fish, Hannah. Yeah, it has a fish right there. He caught the fish. Fish를 caught 해서 지금 요 위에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fish를 먹고 있습니다. Yeah, you see the fish on top? 아, 너무 좋네요. 이 시간대 오니까 아마도 또 public beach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엄청나게 사람들로 붐빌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새들이 지금 오전에 아침에 물을 지금 점령하고 있습니다. 물이 맑네요. 오케이. Smathers Beach 에너자이저 조였습니다.